산프레체 히로시마가 일 차전에서 육 대 일로 이기고 부정 선수를 출전시켜서 몰수패를 당했어요. 근데 이 차전에서 져서 아, 이 차전에서 비겨가지고 결과적으로 그것 때문에 탈락을 했다. 예.
약간, 음, 약간 다윈상 아시나요? 좀 어이없게 죽는 사람들한테 주는 상?
어, 어, 그치.
약간 축구계에서 다윈상이 있다면은 아마 이경 산프레체 히로시마한테 수여가 되지 않을까.
심지어 영입해온 외국인 선수가 부정 선수였다는 좀 말도 안 되는 그런 케이스인데.
이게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그 발레리 제르맹이 이제 문제가 됐었는데 이제 에이씨엘 투의 전신격 역할을 했던 에이에프씨컵에서 이제 직전 대회에서 이제 상대 선수 얼굴을 가격한 것 때문에 그때 세 경기 출장 정지 기- 징계를 받았었어요.
음,
그래가지고 그런데 히로시마에서는 이거를 몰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발레리 제르망을 그때 일 차전 때 이제 후반 이십사 분에 이제 교체 투입을 했었는데 문제는 징계가 아직 끝나지 않은 상황에서 투입하다 보니까는 이것이 규정 위반이 돼가지고 결과적으로 일 차전에서 육 대 일로 이겼는데 이게 삼 몰수패가 되면서 영 대 삼 패배로 기록이 돼버렸습니다.
음. 심지어 육 대 일이라서 굳이 투입 안 해도 됐었어.
그러니까 이, 이게 분명히 코칭 스태프나 그런 쪽에서 지금 체크를 해야 될 텐데.
그리고 뭐 히로시마도 뭐 자기 잘못이 과실이 있지만 억울할 만하다, 아쉬울 만하다 말씀을 하시는데 저도 납득이 안 되는 게 이런 거는 원래 사전에 출전을 막아야 되는 거 아닌가.
음, 약간 감독관이나 그런 쪽에서.
어, 에이에프씨 측에서 이거를 안 된다고 때리는 게 맞지 않나?
음.
자기 잘못이긴 한데 사전에 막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
또 명단 제출할 때 알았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출장 정지면 아예 벤치에도 못 앉을 텐데.
그러니까 그 명단에 포함이 안 될 건데.
여섯 골 넣는 거 보면서 감독관은 되게 좋아했겠네.
이게
하하, 이 새끼들 잘하네.
그렇지. 아, 그리고 또 문제가 되는 게 단순하게 이게 몰수패가 되는 게 아니라 이게 벌금이 천 달러래요.
음.
일- 일본 돈으로 한 십사만 팔천 엔 정도이고 그리고
어, 왜 이렇게 소소해?
아, 그, 그리고 또 문제가 하나 더 있습니다. 원래 그 팔 강에 올라가면은 그 경기당 참가비가 있잖아요.
어, 그치.
이게 십육만 달러래요.
아니죠. 네.
그런데 문제는 이게 몰수패가 되면서 이게 없는 경기가 돼버리니까 이게 팔만 달러가 회수가 됩니다.
음, 절반이 됐네.
거의 절반을 회수당해버려가지고 그래가지고 경제적인 면- 경제적인 면에서 그리고 이제 또 경기적인 면에서 또 많은 손해를 봤던 산프레체가 돼버렸습니다.
야, 뭐 구단 자체 징계. 근데 이거를 정하는 거는 그 명단을 정하는 건 감독일 텐데 이거를 누구를 징계를 주기도 좀 애매한 그런 느낌이.
그러니까요. 아, 이게,
그리고 선수가 사실 여기 와서 좀 뭐 잘못을 한 건 아니잖아.
이제,
그렇죠.
나가래서 나간 것뿐이니까.
왜 에이에프씨컵에서 에이씨엘투로 바뀌면서 그냥 다들 헷갈린 것 같은데?
약간 좀 초기화됐다고 생각한 거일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약간 아예 관계가 없는 새로운 대회라고 생각을 했나?
그리고 리뉴얼 되기 전에 에이에프씨컵은 사실 동아시아 팀들은 아 그 한국하고 일본 팀들은 신경을 아예 안 썼잖아.
그지, 애초에 나갈 수가 없으니까.
음.
음. 저 경기 감독관 문제가 좀 있지 않나 싶은데 뭐 에이에프씨가 그렇지 뭐.
음. 사전에 그거를 확인이 안 됐으니까. 음. 그렇게 되면서 이제 우승, 강력한 우승 후보였던 히로시마는 정말 어이없게도 탈락해버리는 그런 좀 총극이 일어났습니다.
오, 라이언 시티 레전드 김도훈.
근데 이게 경, 경기 끝나고 나온 거지, 이게.
일, 일 차전?
이게 경기 끝나고 이제 기-, 어, 일 차전 경기 끝나고 이제 기사가 나왔고
끝나고 좀 며칠 돼서 나온 거잖아, 이게.
그치.
이게 그랬을 걸, 그랬을 거야 아마.
그럼 라이언 시티는 몰랐나?
삼 일 뒤에 나왔네.
시티도 몰랐던 것 같은데.
아, 이게 보통,
아니, 상대 선수 징계 기록 찾아보는 것도 웃기지 않아?
아, 근데 보통 알아, 그게.
그러니까, 음.
아, 그래?
어, 보통 저런 게 있으면은 상대 벤치에서 바로 그걸 어필을 하거든?
음.
근데 쟤네도 몰랐던 건가?
약간 이게 좀 사람들이 헷갈려 한 거일 수도 있는 게 이게 아까 얘기했듯이 에이에프씨컵이랑 에이에프씨, 에이씨엘투랑 이제 연계가 안 되는 걸로 알-, 다들 알았나 봐요. 이게 징계 연계가.
그러니까, 어, 그건 것 같아.
음.
내 생각에도 약간 그거였을 것 같아.
음. 이게 현실은 이제 에이에프씨, 거기도 에이에프씨 주관 대회였으니까는 그 징계가 이어지는 건데 대회가 아예 별개인 걸로 판단을 했나 보네. 라이언시티도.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아예 별개의 대회라고 생각을 한 거.
그래요. 근데 에이에프씨 맨날 하는 거 봐서는 그냥 그럴만했다 싶은 생각도 듭니다.
이름도 까먹었을 수도 있어.
그럴, 그럴 수도 있고. <laughs>
상대가 항의하니까 어 그러네?
그러니까 어, 그런가? 찾아보니까 어, 진짜네?
우리가
이위진? 한,
야, 심심했는데 잘 됐다.
이 대회를 계승한다고 했구나. 그래요. 심심해서 잘 걸린 히로시마 탈락했습니다.
예.
안 녀석들. 아니? 이상하진 않아.
굳이 굳이 쟤는 그래도 올라갔잖아.
뭐, 그렇지.
예.
올라가면 될 거지.
우린 못 올라갔다고.
<clears throat> 어우.